인천 수원을 잡으면서 뭐 삼 승 삼 패 돌풍을 일으키고 있고요. 그리고 원정팀인 부산 같은 경우에는 FA컵 포함해서 여섯 경기 무패 행진을 지금 이어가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중요하게 생각을 할 거예요.
그렇습니다. 이제 양팀의 선발 선수 스물두 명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먼저 광주FC 열한 명입니다. 이정효 감독의 선택입니다. 이준 골키퍼, 김승우, 김한길, 아론, 이강현, 박한빈, 허율, 신창무, 이건희, 정지훈 그리고 주영재입니다.
네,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주전 선수들이 굉장히 많이 빠졌어요. 뭐 선발 경험이 있는 선수가 어, 굉장히 적다 이렇게 보실 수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로테이션을 조금 돌린 광주에프씨의 라인업이었고요. 이어서 이를 상대하는 오늘의, 오늘의 원정팀 부산 아이파크의 열한 명도 살펴드리겠습니다. 박진섭 감독의 선택입니다. 황병근 골키퍼, 김동수, 한희훈, 홍욱현, 황준호, 박세진, 어정원, 손휘, 천지현, 김찬 그리고 프랭클린입니다.
마찬가지로 로테이션이 가동됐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오늘 경기에서는
하기 위해서는 프랭클린의 활약도 필요하겠습니다. 주심의 휘슬 소리와 함께 팀의 전반전 확인해 보겠습니다. 화면 왼쪽에 노란 색상이 광주FC, 화면 오른쪽에 흰 색상이 부산 아이파크입니다.
일단은 뭐 네, 네,
오, 곧바로 패스미스, 부산이 끊어냈습니다. 프랭클린 오른쪽으로 내줬어요. 밀려 넘어지면서 박스 안쪽 투입. 수비가 일단 몸을 들이밀면서 이 공격 시도를 막아냈습니다. 처음부터 실수가 나온 광주입니다.
네, 지금은
아크 근처에서 여러 명이 부딪혔습니다. 이어지는 광주의 역습.
네, 지금 잘 빠져나왔어요.
왼쪽 측면에서 정지훈 천천히 템포를 노려보고 있습니다. 한 번의 짧은 패스 시도, 박스 왼쪽입니다.
네,
한 번 접어놓고 오른발로 슈팅, 수비 맞고 굴절이에요.
지금은 네, 왔는데요. 아, 네.
이 오른발 슈팅이 뜨고 말았습니다.
아, 지금은 이건희 선수로 보이는데 본인도 굉장히 아쉬울 거예요. 그라운드를 손바닥으로 세게 치는 거 보니까 아, 이걸 좀 살렸어야 했는데 어, 이렇게 자책을 좀 하는 것 같습니다.
굴절되면서 중앙으로 흘렀었던 공, 이건희에게 좋은 찬스가 왔었는데 이 공이 뜨고 말았습니다.
네, 오히려 굴절이 되면서 더 좋은 기회가 찾아왔거든요. 네, 허율 선수가 이거 기회를 한번 살려보려고 바로 결을 살려서 슈팅까지 연결했는데 골대를 맞았습니다.
계속해서 광주의 공격이 이어집니다. 오른쪽에서 드리블 중앙으로 내줍니다. 선수 한 명이 중앙 쪽에 쓰러져 있는데요.
네, 잘 봤는데요.
가슴으로 잡아놓고 박스 안쪽 넘어집니다.
지금은 들어갔습니다!
왼발로 골! 전반전 일 회 시간 광주가 먼저 앞서 나갑니다. 스코어 일 대 영.
네, 광주가 이 끌어올린 기세를 계속 유지를 하면서 결국에 골망까지 흔들었습니다.
그렇습니다. 상대방의 수비진들 또 박스 안쪽에서의 집중력이 흐트러졌을 때를 틈타서 완벽하게 기회를 노렸었던 이 득점. 광주가 먼저 일 대 영의 스코어를 만들어냅니다.
네, 지금은 문전으로 붙여주는 크로스, 크로스 자체가 굉장히 정확했어요. 그 이후에 이 공격수들의 집중력을 잃지 않는 행동도 굉장히 좋았습니다.
네.
지금 장면인데, 네.
득점 장면 한번 잡아놓고 루즈 볼이 됐습니다. 그리고 세컨 볼 박한빈이 왼발 터닝 슛으로 그대로 꽂아 넣었습니다.
박한빈 선수의 집중력 있는 슈팅.
이 분위기가 안 반갑진 않습니다.
네.
오른쪽을 선택합니다. 박세진의 크로스 낮게, 오, 빠졌어요.
네, 지금은
프랭클린 오른발로 막아냈습니다. 이준의 선방.
네, 지금 이주 계속해서 지금 공격을 몰아치고 있어요.
그 이전에 프랭클린의 슈팅 장면, 박세진의 크로스가 굴절되면서 오히려 좋은 상황이 됐었습니다.
네.
보고 있는 부산. 한 번에 전방 바라보는 로빙 패스, 세컨 볼 떨궈줬습니다.
지금은
다리 건드려 봤었는데 그대로 어, 나가지 않고 이준이 잡아냈습니다.
네. 방금 장면에서는 프랭클린 선수가 또 이 자신의 장기인 또 머리를 이용한 어 뭔가 연계 플레이를 시도를 했고 그러면서 슈팅까지 나왔거든요.
그렇죠. 여기서 김찬이 발을 뻗으면서 건드려 봤었는데 지금도 이준 골키퍼에게 걸렸습니다.
네, 지금은 프랭클린 선수가 이제 머리로 떨어뜨렸을 때
또가 주위에 있습니다. 끊어냅니다. 높이 뜬 공, 세컨 볼 잡아냈습니다. 천지현 박스 안쪽 오른발 슈팅 굴절됐어요.
천지현! 어, 네!
골대 맞았습니다. 튕겨져 나온 공, 광주가 또 다른 위기를 일단 벗어났습니다.
네, 지금은 수비에 맞고 한번 굴절된 뒤에 이게 대굴대굴 굴러가던 게 골대까지 지금 이어졌거든요.
네,
이 장면인데
천지현의 오른발 슈팅 시도. 어, 지금은 이준 선수가 바라보고 있었습니다.
이 공의 궤적 자체를
장면은 좋았었거든요. 부산의 프리킥 반대쪽 떨어집니다.
네, 지금은 네, 슈퍼 세이브!
중앙 쪽에서 막아냅니다. 이준의 슈퍼세이브. 그리고 박스 바깥쪽 벗어나는 광주입니다.
네, 지금 프랭클린 선수에게 어떻게 보면 또 굉장히 행운의 또 패스가 찾아왔거든요.
이어서 어정원의 크로스 중앙 쪽 통해서 반대쪽 동료에게 닿지 못했습니다. 광주 역습 중앙 쪽으로 잘 줍니다. 허율 통해서 오른쪽까지 김한길 동료 찾고 있는데 여의치 않아 보입니다. 땅 사이 공간 넣어줬어요.
네, 지금 좋은데요.
원투 패스 김한길 오른발로 수비 태클 육탄 방어에 막힙니다.
다시 한번!
어, 두 팀 모두 전반전 추가 시간에도 혈투를 벌이고 있습니다.
네, 지금 굉장히 좋은 기회. 먼저 지금 부산 예, 좋은 기회였죠. 이 장면인데 아,
약간 넘어지면서 찼었는데 이준의 슈퍼 세이브가 또 나왔네요.
네, 지금 프랭클린도 저 슈팅이 막히고 이후로 굉장히 좀 아쉬운 표정을 지었어요.
네. 그리고 이어서 원투 패스 주고받은 이후에 김한길에게 찾아왔던 두 번의 슈팅 시도 모두 슬라이딩 태클에 가로막혔습니다.
지금 붕대를 했기 때문에 많이 좀 불편하긴 할 거예요.
시야의 문제도 없진 않을 거고요. 프랭클린 어, 프랭클린 오늘 공중볼 장악 능력은 괜찮아 보이는데요.
네, 장점이에요 사실.
네, 가슴 트래핑 오른발 타!
지금은!
정면이었습니다. 김창.
아, 지금 김찬 선수가 이번엔 가슴 트래핑 좋았고 슈팅까지 연결을 했는데 이번에도 이준 선수가 또 선방을 했습니다.
그리고 이 슈팅을 마지막으로 양팀의 전반전이 종료되었습니다. 이천이십삼 하나원큐 FA컵 삼 라운드 광주와 부산의 전반전 스코어 일 대 영, 박한빈의 득점이 마지막 득점으로 기록되고 있습니다.
네, 이른 시간에 박한빈 선수가 집중력을 살린 어, 선제골을 넣었거든요. 그 이후에 사실 부산이 계속해서 공격을 몰아쳤어요. 좋은 기회가 어, 굉장히 많이 찾아왔는데 그것을 살리지 못하면서 어, 광주에 일 대 영 리드 한 채 지금 하프타임으로 돌입을 해서 나올 수도 있습니다, 오늘.
플레이어가 아니니까. 그렇죠.
네.
네네. 두 팀 선수 모두 포메이션 상의 위치에 섰고요. 양팀의 후반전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전반전과 진영 바꿨습니다. 오른쪽이 광주, 왼쪽이 부산입니다. 부산의 선축으로 시작된 경기. 황병근 골키퍼가 박스 바깥쪽으로 나와서 빌드업 준비하고 있습니다.
네, 황병근 골키퍼는 지난 FA컵 안양전네요.
또 박한빈 선수의 선제골도 이강현부터 기점이 출발했었고요. 어정원이 올려줍니다. 로빙 패스 프랭클린 쪽이에요.
네, 지금 좋은데요!
엄청난 슈팅 프랭클린이었습니다.
네, 프랭클린 선수가 지금은 어, 자신에게 넘어온 공을 굉장히 일 차적으로 터치가
어, 터치라인 아웃. 다시 한번 스로인 신창무.
네,
잘 돌아섰습니다. 전진 중 한 번에 찔러줍니다.
지금
프랭클린. 길었던 터치 오른발로
슛! 네!
오른쪽으로 벗어났습니다.
네, 방금은 또 굉장히 좋은 슈팅이 나왔는데 지금 명성이 있는 어, 전략가들이죠.
네. 그리고 지금 박진섭 감독도 K리그 투에서 좋은 활약을 보여주고 있고요. 프랭클린이 오른쪽에서 공을 잡았습니다.
네, 지금 왔는데요.
접어놓고 중앙 쪽 오른발로 정면이었습니다.
슛! 네, 이번에도 유효 슈팅을 또 한 차례 늘려봤는데 이준 골키퍼에게 정면으로 향하고 말았네요.
특히 따라가야 되는 부산 입장에서는 수비에 조금 더 세밀함을 신경 써, 써야 되니까요.
네, 그거에다가 뭔가 이제 카드 신경까지 써야 되고.
그렇죠. 신창무 왼발로 올려줍니다. 박스 안쪽이에요.
네, 날카로운데요!
막아냅니다. 슈퍼세이브 황병근.
네, 지금 완전히 추격 의지가 꺾여버릴 수 있는 상황이었거든요. 황병근 골키퍼가 굉장히 잘 막았습니다, 또.
후반전에 양팀 골키퍼들이 모두 빛이 나고 있습니다.
네.
다시 한번 볼까요? 이 프리킥 올려줬고 어, 지금은 허율 선수 머리 쪽에 일단 얹히는 듯한 장면이 있었습니다. 약 뭐 길어 보면 구 분 정도 남아있는 것으로 보입니다.
네, 아, 지금 왔는데요!
떨어뜨려 놨는데요. 골!
들어갔습니다!
경기는 이렇게 멈추지 않습니다. 동점 만들어냅니다. 스코어 일 대 일.
네, 오늘 경기 중에 기회가 계속 찾아왔던 프랭클린 선수, 결국에 이 끝나기 직전에 아, 이 기회를 살리네요.
FA컵 두 경기 연속골 프랭클린이 절실했던 득점 부산에게 선물해줍니다.
네, 지금 프랭클린 선수 굉장히 좋아합니다. 아, 계속 안 들어갔던 이 골이 지금 시간에 들어가네요.
그리고 광주 축구 전용구장에는 브라질 국기가 휘둘러지고 있고 브라질리언의 댄스 celebration까지 자신의 이 득점을 누구보다 자축하고 있는 프랭클린입니다.
네, 또 프랭클린 선수가 지금 세레머니까지 <laughs> 완벽했습니다.
아, 여기서 발 살짝 뻗으면서 키퍼 키를 넘겼습니다.
네, 지금 이준 골키퍼의 나온 것을 보고 키를 살짝 넘겨서 어, 또 골망을 갈라왔는데 오늘 이준 골키퍼가 좋은 활약을 많이 보여줬는데 사실 지금의 판단은 조금 아쉬웠어요.
음, 지금까지는 광주를 위험에서 몇 번 구해냈었던 이준이었는데 이 프랭클린의 움직임, 이 센스는 막아낼 수 없었습니다.
네.
열광하는 피오피 시도 끊어낸 부산. 광, 광주 또한 많이 올라와 있습니다.
어, 네.
드리블 중앙 쪽 연결됐어요.
네, 좋은데요.
원투 중앙 쪽 오른발 골!
지금은 어, 들어갑니다.
다시 한번 앞서 나가는 광주입니다. 스코어 이 대 일.
네, 이건희 선수도 오늘 경기 하루 종일 기회가 많았어요. 이 기회를 지금 끝나기 직전에 일 분 남겨놓고 아, 이거를 또 해결을 해내네요.
빛골의 환호를 받고 있는 이건희, 광주의 영웅이 되기 일보 직전입니다.
네, 오늘 사실 경기 시작쯤에 제가 이건희 선수의 칭찬을 한번 한 적이 있거든요.
네,
오늘 뭔가 할 것 같다고. 아, 이건희 선수가 오늘 뭔가 해줘서 제, 저도 굉장히 좀 뿌듯하네요.
아직까지 경기는 끝나지 않았습니다. 정규 시간 아직도 남아있고요.
이렇게 되면은 또 부산도 어, 물러설 수 없죠.
그렇습니다.
부산도 아마 계속해서 또 공격을 나갈 겁니다. 남은 시간 동안.
이렇게 이건희의 정규 시간 종료 직전 추가골이 터지면서 지금까지는 마지막 득점으로 이건희 선수의 득점이 남아있습니다.
네. 이 프랭클린 선수도 그렇고 이건희 선수도 그렇고 오늘 기회는 많았지만 계속 놓치면서 뭔가 두 선수 모두 아쉬워했는데 이 선수들이 차례대로 또 해결을 해줍니다.
아, 여기서 한 번에 찔러줬었던 이 패스가 정말 좋았던 허율이었고요.
아, 지금 허율 패스도 굉장히 좋았고 이건희 선수가 그 공을 사실 저렇게 받아두지 않고 그대로 살려서 슈팅을 때린 거거든요. 아, 지금 이정효 감독이 또 굉장히 좋아하는 모습도 한 차례 카메라에 추가 시간에 추가 시간입니다.
인저리의 인저리 타임. 이준이 전방으로 차줍니다.
네.
그리고 이대로 이번 삼 라운드 경기가 종료됩니다. 이천이십사 하나원큐 FACUP 삼 라운드 광주에프씨와 부산아이파크의 맞대결, 마지막까지 혈투 끝에 광주가 십육 강에 올라갑니다.
네, 정규 시간 종료 삼 분 전에 프랭클린이 극적인 동점골을 성공을 시켰어요. 하지만 이 분 뒤에 이건희 선수가 다시 경기를 뒤집는 그런 마수거리 또 굉장히 대단한 골을 성공을 시켰습니다.
그렇습니다. 그리고 확실히 두 팀 모두 K리그 원과 K리그 투에서 지금 가장 재미있는 공격 축구를 하는 팀답게 FA컵 무대에서도 마지막까지 치열한 공방전이 펼쳐졌습니다.
아, 오늘 경기 지켜보신 팬들은 오늘 굉장히 이득입니다. 이거 오늘 굉장히 즐겁고 재밌는 경기를 양팀이 펼쳐줬고요.
네.
결과는 어, 광주의 이 대 일 승리로 종료가 됐습니다.
이렇게 홈에서 삼 연승을 이어나가고 있는 광주에프씨고 부산 아이파크는 주말에 이제 예정되어 있는 경남과의 경기를 앞두고 조금은 분위기가 꺾이게 됐습니다.
네, 아무래도 뭐 지금 경기에서는 패했지만 사실 FA컵과 이 리그 경기는 분리를 해놓은, 확실히 분리를 해놓은 양팀이고요. 다시 이제 또 주말을 양팀 모두 경기를 준비를 하겠죠.
그렇습니다. 이렇게 광주에프씨의 십육 강 진출 소식을 전해드리면서 저희는 오늘 준비되어 있는 중계 이만 여기서 줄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도움 말씀의 허인호 해설위원, 저는 캐스터 금호섭이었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